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어공학을 같이 공부하게 될 이만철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1장 라플라스 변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플라스 변환입니다. 라플라스 변환은 우리 상계수 미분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이제 도입한 과정인데, 라플라스, 자, 이 라플라스의 정의에 대해서 보고 가겠습니다. 라플라스의 정의는 시간함수 ft라는 시간함수를 S함수로 바꾸는 걸 말합니다. 즉, 시간함수 ft를 large fs로 변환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s라는 것이 j 오메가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당연히 이 오메가라는 것은 2파이 f의 각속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의는 시간 함수를 복소 함수인 fs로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일단 알았으면 이것을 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어떤 ft라는 함수가 있는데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 fs가 된다고 그랬죠. 시간함수 ft를 fs로 바꾸는데요. 바꾸는 정의식입니다. 그래서 fs는 0에서 무한대까지 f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서 적분한 것이다. 이렇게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예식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정의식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식이라고 합니다. 일단 라플라스 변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우리는 <clears throat> 이 라플라스의 15개 식을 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는 단위 계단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단위 계단 함수. 자, 단위 계단함수라는 것은 이런 것을 얘기하죠. 자, 시간이 감해도 그 크기가 일정한 걸 말하는데 그 크기가 단위입니다. 단위라는 것은 크기가 1을 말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걸 식으로 보면 FT라는 것은 1이죠. 근데 이제 우리 제어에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은 시간이 어디에서 우리를 고려를 하는 거냐면, 자, 시간이 0보다 작을 때에는, 시간이 0보다 작을 때는 얘는 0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어에서는 시간이 0 이하인, 그래서 과거는 생각하지 않고 t equal 0 이상인 요게 대해서만 우리는 고려를 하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FT가 1이라고 하면 의미적으로 보면 모든 포함하는 거죠. 쭉 포함하는 이런 직선이 될 텐데, 우리는 0에서부터, 시간이 0에서부터 앞으로를 고려하기 때문에 이것은 식으로 이렇게 씁니다. 자, 1에다가 UT라는 것을 쓰게 되면 얘는 0에서부터 나온다, 요 표기죠. 자, 그런데 우리 라플라스 정의식에 보면 라플라스 정의식에서 0에서 무한대까지 FT에다가 EST를 곱해서 적분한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 이제 정의식에 들어가게 되면, 자, 한번 보죠. 라플라스 FS를 구하라. 0에서 무한대까지 뭘? 1 UT의 E의 마이너스 ST의 TT를 해주면 지금 이 UT라는 게 우리가 0에서부터 쭉 나오는 거라고 했는데요. 이미 이 정의식에서 0에서 무한대까지 우리는 적분하는 것이 라플라스 정의이기 때문에 이 자체는 큰 의미가 없이 빠지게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1에 대해서만 자, 적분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서 지수의 미분과 적분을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자, e의 마이너스 st를 t에 대해서 적분하라고 하면 이렇게 합니다. 지금 이 지수를 미분을 합니다. T에 대해서 미분하면 s만 남겠죠. 마이너스 s 남는 것을 이렇게 합니다. 마이너스 s분의 1 해주고 지수는 한번 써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적분이 된 거죠. 자, 우리 미분도 한번 해볼까요? 지수의 미분꼴입니다. e의 마이너스 st를 미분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죠. 자, 요 지수를 미분합니다. 그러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s만 남겠죠. 자, 요 놈을 마이너스 s를 빼고 e의 마이너스 st에서 지수는 한번 써준다 이거죠. 자, 요것을 알았으면 자, 여기에서 적분, 이것만 적분하면 되겠죠. 자, 요걸 적분하면 마이너스 s분의 1, e의 마이너스 st가 되고요. 구간은 0에서 무한대까지입니다. 자, 0에서 무한대까지죠. 자, 요건 이렇게 풀죠. 자, 위에 구간 집어넣고 아래 구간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구간을 집어넣으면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입니다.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은 0입니다. 그래서 0 마이너스에 요거 마이너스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s분의 1 해주고 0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e의 0승은 1이죠. 그래서 결론식으로 얘는 s분의 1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를 구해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를 시간함수 ft가 1인 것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s분의 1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자, 우리는 두 번째 지수 감쇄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e의 마이너스 at라는, 자, 얘 이름은 우리가 지수 감쇄 함수라고 합니다. 지수 감쇄 함수라고 합니다. 자, 참고적으로 우리 이 지수 감쇄 얘의 성질을 잠깐 알아보고 가죠. 뭐. 자, e의 마이너스 at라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e의 at분의 1이죠. 자, 이것은 뭐 exponential 이렇게 읽는데요. 저는 여기서는 그냥 e라고 표현하겠습니다. Exponential. 자, 요 녀석은 우리가 요걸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요 크기가 0에서부터 t equal 무한대까지를 살펴보죠. e의 0승, t가 0이면 e의 0승이죠. e의 0승은 항상 1이니까 뭐 크기가 뭐 1이면 1이 될 거고, 얘가 무한대가 되면 어떤 수의 무한대승은 무한대입니다. 그래서 무한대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뭐 0으로 도달하겠죠. 그래서 얘는 이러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자, 얘의 지수 감쇄 모양의 요 그림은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처음에 시작할 때는 t equal 0에서는 요 크기에서 무한대로 가면 0에 도달하더라. 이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 함수가 감쇄 함수가 있을 때 fs 바로 구해보죠. 자, fs는 정의식에다 바로 넣는 겁니다. 정의식은 0에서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at라는 이 ft 함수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줘서 적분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0에서 무한대까지. 자, 우리 지수의 곱은 뭐 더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의 마이너스 s를 묶죠. 마이너스 s를 먼저 쓰게 되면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 d, t. 자, 우리는 이 형태에 대한 것은 앞에서 살펴봤으니까 바로 적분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놈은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남는 마이너스 s 플러스 a분의 1은 한번 써주고 지수는 한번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e의 마이너스 s 플러스 a의 t 구간은 0에서 무한대까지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는 무한대 집어넣으면 항상 이 지수함수는 무한대는 0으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우회 구간 집어넣으면 얘는 e의 0승이 0, 이 자체가 0이 되기 때문에 뭐 0입니다. 그래서 쓰면 0 마이너스에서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해주고 2의 0승은 1이죠. 그래서 s 플러스 a분의 1. 그래서 결론식만 쓰면 얘는 s 플러스 a분의 1이라는 라플라스 변환 과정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의 마이너스 at라는 지수감쇄 함수다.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s 플러스 a분의 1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지금 저는 여러분들한테 라플라스 변환표에 15개 그 변환식, 중요 변환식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그 15개 변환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살펴보시고 이 결과식은 꼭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꼭 암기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과정도 살펴볼 필요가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램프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일단 단위 램프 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단위 램프 함수. 자, 단위 램프 함수라는 것은 뭐 시간 함수가 t인 이런 꼴을 램프 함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얘를 보면 t가 있을 때 단위입니다. 단위는 뭐 1이죠. 자, 1인 이런 함수가 있었을 때 얘를 라플라스 변환해서 S 함수로 바꾸시오 하면, 자, 우리는 정의식에다 바로 넣으면 되겠죠. 자, fs는 0에서 무한대까지 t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의 dt 하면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모양에 대해서는 부분적분법이라는 것을 이용을 합니다. 자, 여기서 integral u d v를 만약에 이런 모양을 적분하는 것은 적분 공식에 의해서 uv 마이너스 v integral du라는 이러한 부분 적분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이걸 해결합니다. 얘를 우리는 부분적분법이라고 하죠. 부분 적분이라고 합니다. 자, 얘를 이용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t를 우리가 만약에 u라고 하고 이 녀석을 여기에서 해당하는 dv라고 한다면, 자, du는 여기서 뭐 dt가 될 거고요. 자, 여기서 v는 요걸 t에 대해서 적분하면 되겠죠. 적분하면 마이너스 s분의 1이 되고 한번 써준다고 그랬어요. e의 마이너스 st 이렇게 써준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요걸 대입해서 요 과정으로 우리가 대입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u는 t라고 그랬으니까 t, 그 다음에 uv인데 v는 우리가 구해놨죠. 마이너스 s분의 1의 e의 마이너스 st. 적분 구간은 0에서 무한대죠. 자, 마이너스 뭐 v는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자, 0에서 무한대까지 v 마이너스 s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st. 자, 이게 v입니다. 지금 v du를 하는데 du dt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걸 같이 보면 t 무한대면 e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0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0이고 t에 또 구간 빼기 아래 구간 하면 얘는 항상 0이 되는 거죠. 자, 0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치를 풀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에 이 상수를 앞으로 빼면 플러스 s분의 1이 되면서 자, 요건 e의 마이너스 st의 dt인데 0에서 무한대 구간이죠. 자, 요 놈을 s분의 1인데 요걸 다시 한번 우리가 적분해 보면 얘는 마이너스 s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st 구간은 0에서 무한대죠. 0에서 무한대. 우회 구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 0입니다. 빼기 아래 구간 하죠. 이제 플러스가 될 겁니다. e의 0승은 1이니까 고로 얘는 s 제곱분의 1. 자, 우리가 많이 써먹는 것들입니다. 지금 자, 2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시간 함수 1인 것을 계단 함수라고 우리가 이 얘기를 하는데 얘는 s분의 1. 지수 감쇄 e의 마이너스 at 지수 감쇄꼴이죠. 얘는 s 플러스 a 여기서 마이너스 a면 여기서는 플러스 a로 들어간다는 거 꼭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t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t 함수는 뭘로 간다? s제곱분의 1로 간다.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네 번째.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n차 함수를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t의 n차 함수, n차 함수. 자, n차 함수라는 것은 이제 t의 n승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의 n승이죠. T의 n승일 때 이 녀석을 라플라스 변환하라고 하면 뭐 원래는 정의식이 fs는 0에서 무한대까지 t의 n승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 dt를 해주는 거죠. 뭐. 자, t 얘에다가 e의 마이너스 st를 곱해서 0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겁니다.